안녕하세요. 오늘은 POE 3.22 1비무점검 패치 노트 핫픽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라디오처럼 편하게 들어주세요. Let's go!
Alright, 조씨플 플레이를 보여줘. To the thing.
3.22 1비무점검 패치 노트. 이번 패치에는 다양한 개선 사항과 버그 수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선조들의 심판 변경 및 수정 사항. 달거북이의 냉기 숨결 스킬과 밤의 거인의 기절 강타 스킬이 소환수에게 주는 피해를 감소시켰습니다. 선조들의 심판에서 일부 전사 스킬 effect의 동적 culling이 과도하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비취 전사들이 소환한 비취 혼백이 사망 시 간혹 아이템을 떨어뜨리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비취 세공인의 비취 감옥 스킬이 상태 이상 표시에 나타나지 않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기타 버그 수정. 윤작 아틀라스 passive 노드를 통해 수확작물을 업그레이드했을 때 간혹 수확작물의 UI가 업데이트되지 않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태양의 빛, 라마코 전직 passive 스킬이 몬스터 토템에 영향을 주지 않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새로운 활력 보조에 연결된 스킬이 사용 불가한 상태에서 Second Wind 보조를 제거하면 재사용 대기시간이 적용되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일부 몬스터에서 마법 및 희귀 몬스터 시각 effect가 올바르지 않게 보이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선구자 조각을 식별할 수 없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혼백 보행자단 속성을 가진 혼백과 몬스터에게 적용되는 시각 effect 관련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어센던트의 무자비 저거넛 전직 passive 스킬에 1초마다 지난 10초 동안의 피격에서 예방한 물리 피해의 1%를 생명력으로 재생 옵션이 올바르게 작동하지 않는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단검의 근접 타격 범위에 대한 설명이 클로로 잘못 기재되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방출의 반경을 증가시켜주는 투구 enchant가 플러스 0.5m가 아닌 플러스 5m로 잘못 표시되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근접 조명 은신처 장식이 근처에 있는 플레이어를 감지하지 못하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불멸의 육신 갑옷을 착용한 사이온에서 목걸이 스킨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신탁 투구의 눈이 캐릭터의 지속적인 시각 effect에 영향을 받지 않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태양의 지도 장치를 아득한 바다 은신처, 광대한 창공 은신처에 배치할 때 바닥에 검은색 사각형이 표시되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태양의 지도 장치의 중앙 일부 디테일이 사라지던 시각적 문제점을 수정되었습니다. 까마귀 떼 포탈 effect가 플레이어가 맵의 존재에도 반응하지 않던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청소부피의 경로 effect의 윤곽선이 흰색으로 표시되거나 일부 방어구에서 과도하게 밝아지던 시각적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4개의 instance 충돌을 수정했습니다. 3개의 클라이언트 충돌을 수정했습니다. 이 패치는 서버를 다시 시작하지 않고 배포되었습니다. 이 패치의 클라이언트 변경 사항을 받으려면 클라이언트를 재시작해야 합니다.
3.22 1b 핫픽스. 클라이언트 shader를 업데이트하여 다양한 스킬 및 effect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이 패치는 서버를 다시 시작하지 않고 배포되었습니다. 이 패치의 클라이언트 변경 사항을 받으려면 클라이언트를 재시작해야 합니다. 이렇게 POE 3.22 1b 무점검 패치 노트 hotfix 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패치 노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혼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Alright, 조씨플. 프리를 보여줘. To the thing.
까꿍.